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세법 제17강 시간으로서 1. 재산세, 4. 토지의 구분, 5. 토지의 상세 구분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토지의 구분부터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 <clears throat> 첫 번째는 분리과세 대상입니다. 분리해서 다른 토지와 분리해서 따로 과세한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별도 합산 과세 대상입니다. 별도 합산. 합산을 하되 그거만 따로 별도로 합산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종합 합산입니다. 종합. 합산을 하는데 합해서 계산한다는 뜻입니다. 종합 합산 과세 대상. 종합적으로 다 합친다는 얘기죠. 분리도 아니고 별도도 아닌 거는 다 종합합산 과세 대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재산세 과세 대상 토지하고 그 종합부동산세의 관계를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분리과세 대상입니다. 자, 분리과세 대상. 두 번째는 별도 합산, 별도 합산 과세 대상. 세 번째는 이제 종합합산 과세 대상입니다. 종합합산 과세 대상. 자, 재산세 과세 방법입니다. 자, 재산세의 과세 방법입니다. 어떤 식으로 과세하냐면 필지별로 합니다. 각 필지별로. 분리과세 대상은 각 필지별로 분리해서 과세하는 겁니다. 개별 토지로 토지별 과세를 한다는 얘기고요. 별도 합산 과세 대상은 소유자별 기준으로, 자, 소유자별입니다. 각 소유자별 기준으로 하고 시군구별 합산합니다. 시군구별 합산입니다. 종합합산 과세 대상은 별도 합산 과세 대상하고 똑같습니다. 그 재산세 과세 방법이 소유자별 기준이고 시군구별 합산 과세합니다. 자, 세율입니다. 세율을 알아보겠습니다. 세율. 분리과세 대상 토지는 이건 저율, 아주 낮다는 얘기죠. 저율 또는 고율입니다. 고율. 그래서 저율 또는 고율의 차등 비례 세율을 적용하고요. 별도 합산 과세 대상은 0.2%에서 0.4%의 단계별 3단계 초과 누진세율, 초과 누진세율이 적용됩니다.
종합합산 과세 대상은 0.2%에서 0.5%의 단계별 초과 누진세율. 초과 누진. 별도하고 종합은 세율이 약간 다릅니다. 그러나 초과 누진세율 3단계 단계별 초과 누진세율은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종합부동산세 과세 여부입니다. 종합부동산세, 종부세 과세 여부. 분리과세 대상은 분리하기 때문에 이거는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자, 별도 합산 과세 대상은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이 맞습니다. 전국의 별도 합산 과세 대상 토지의 공시가격 합계액이 얼마 초과? 예, 80억 원 초과할 때, 초과 시 그 초과액에 종합부동산세를 과세합니다. 종합합산 과세 대상의 그 종합부동산세 과세 여부는 예, 과세합니다. 하는데 전국의 종합합산 과세 대상 토지의 공시가격 합계액이 몇억 원 이상? 예, 5억 원 초과, 5억 원 초과 시 그 초과액에 종합부동산세, 종부세를 과세합니다. 자, 이렇게 토지의 구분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토지의 상세 구분입니다. 자, 토지의 상세 구분 첫 번째, 분리과세 대상 토지입니다. 분리과세 대상 토지. 자, 이 분리과세 대상 토지는 세 가지로 크게 나뉩니다. 첫 번째는 0.07%의 저율 분리과세 대상입니다. 저율. 아주 낮죠. 예, 저율 분리과세 대상. 두 번째는 0.2%의 0.2% 저율 분리과세 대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4% 높죠. 고율입니다. 고율. 고율 높은 비율이죠. 분리과세 대상. 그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세 가지로 크게. 그래서 먼저 0.7% 저율 분리과세 대상을 또 구분해 보면 첫 번째 사실상의 농지입니다. 농지. 사실상의 농지. 그래서 전, 답, 과수원을 말하고요. 과세 기준일 현재 실제 영농에 사용되고 있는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농지가 바로 저율 분리과세 대상 0.07%에 우리 만공 교재를 보면 7가지가 나오는데 그 7가지 교재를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목장용지입니다. 목장용지.
그래서 도시지역 안에 개발제한구역, 녹지지역과 도시지역 밖의 목장 용지로서 기준면적 이내, 여기서 중요한 건 기준면적이 있는데 그 면적 이내에 있는 것들은 0.07%의 저율 분리과세를 합니다. 자, 세 번째는 임야입니다. 임야. 그래서 특수산림 사업지구로 지정된 임야와 보존산지 안에 있는 임야로서 산림경영계획의 인가를 받아 시업 중인 임야 등 이런 것들이 다 임야로서 0.07%의 저율분리 과세 대상입니다. 그 세부적인 건, 임야에 대한 세부적인 것은 우리 만공 기본소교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0.07%의 저율 세 가지 농지, 목장용지, 임야가 있습니다. 다음은 0.2%의 저율 분리입니다. 첫 번째는 공장용지입니다. 공장용지. 그래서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및 시지역의 공장용 건축물의 부속 토지로서 공장 입지 기준면적, 자, 공장 입지 기준면적이 있습니다. 이 기준면적 범위의 토지, 그 기준면적 안에 놨단 얘기죠. 기준면적 범위 안에 있는 토지가 0.2%의 저율 분리 과세이 됩니다. 그러면 초과하는 부분은 어떻게 될 거예요? 그런 것들은 다 종합 합산됩니다. 자, 두 번째는 기타 분리 과세 대상이 있어요. 이건 각 법률에서 세법에서 따로 정해줍니다. 보면 그 예를 들면 첫 번째가 한국토지주택공사가 타인에게 토지나 주택을 분양하거나 임대할 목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토지 및 유동화 전문회사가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소유하던 토지를 자산 유동화 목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토지 등, 이렇게 세부적인 게 여러 가지 나오는데 이거는 만공기본서 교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4%의 고율입니다. 고율 분리과세 대상. 첫 번째, 골프장용 토지입니다. 골프장용 토지. 그 취득세 중과세 대상이 골프장용 토지를 말합니다. 골프장 내 모든 토지가 해당이 되고요. 주의할 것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간이 골프장이나 골프 연습장은 이 골프장용 토지 아닙니다. 이거는 종합합산 과세를 합니다. 두 번째는 고급 오락장용 토지입니다. 고급 오락장.
장용 토지. 그래서 취득세 중과세 대상인 고급 오락장용 부속 토지가 4%의 고율 분리과세 대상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리과세 대상 세 가지, 저율 0.07% 그리고 0.2% 저율, 그리고 4%의 고율 분리과세 대상 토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토지의 상세 부분 두 번째, 별도 합산 과세 대상 토지입니다. 별도 합산 과세 대상 토지. 자, 이 별도 합산 과세 대상 토지는 0.2%에서 0.4%의 단계별 초과 누진세율 3단계입니다. 그래서 단계별 초과 누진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종류를 볼 것 같으면 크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는 용도지역별 적용 배율을 곱하여 산정한 범위 안의 토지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자, 요거는 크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가 용도지역별 적용배율을 곱하여 산정한 범위 안의 토지. 첫 번째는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지역 안의 공장용 건축물의 부속토지입니다. 공장용 건축물의 부속토지. 이러한 부속토지로서 공장용 건축물의 바닥면적에 용도지역별 적용배율을 곱하여 산정한 범위 안에 토지가 해당이 되고요. 두 번째는 건축물의 부속토지입니다. 건축물의 부속토지. 건축물의 부속토지로서 건축물의 바닥면적에 용도지역별 적용 배율을 곱하여 산정한 범위 안에 토지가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건축물의 용도지역별 적용 배율을 보면, 자, 용도지역별 적용 배율, 그 도시지역을 볼 것 같으면 요거만 따로 보겠습니다. 자, 도시지역이 있고요. 도시지역 안에 전용 주거지역이 있습니다. 전용 주거지역. 두 번째는 준주거지역. 준주거지역. 그리고 상업지역. 세 번째는 일반 주거지역.
그리고 공업지역. 네 번째는 이제 녹지지역. 그리고 다섯 번째 미계획지역. 계획이 안 돼 있는 지역이죠. 미계획지역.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도시지역 아닌 도시지역 외가 있겠죠. 자, 도시지역이 이렇게 있고 도시지역 아닌 도시지역 외의 지역이 있습니다. 이렇게 둘로 나뉘는데, 그럼 먼저 도시지역을 보면 전용주거지역의 적용 배율. 자, 적용 배율을 보겠습니다. 적용 배율. 전용주거지역은 5배입니다. 5배. 다음 준주거지역하고 상업지역입니다. 준주거지역, 상업지역은 3배입니다. 3배. 그리고 일반 주거지역하고 공업지역은 4배입니다. 4배. 그리고 녹지지역은 7배입니다. 7배. 그리고 미계획지역, 계획이 없는 지역은 4배입니다. 자, 이게 적용배율. 그러면 도시지역 외의 지역은 다 그냥 이 지역은 그냥 7배입니다. 7배. 7배. 자, 이렇게 용도지역별 적용배율을 알아봤고요. 자, 별도 합산하는 첫 번째가 이렇고, 이제 두 번째. 무조건 별도 합산 과세합니다. 이거는 그냥 별도 합산 과세를 해요. 이건 법에 딱 규정이 돼 있는 거예요. 이건 무조건. 이거는 용도지역별 적용 배율을 적용하지 않고 개별 조항에 의한 면적 배율을 적용합니다. 각 개별 조항에 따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첫 번째, 여객 자동차 운송 사업 또는 화물 자동차 운송 사업의 차고용 토지로서 최저 보유 차고 면적 기준의 1.5배에 해당하는 면적 이내의 토지등 해서 우리 교재의 세부적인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거는 우리 만공기본서 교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별도 합산과세 큰 틀에서의 세 번째입니다. 이거는 철거 멸실. 예. 철거 멸실된 건축물 또는 주택의 토지입니다. 철거 멸실된 건축물 또는 주택의 토지. 그래서 과세 기준일 현재 건축물 또는 주택이 사실상 철거 멸실된 날부터 몇 개월이 지나지 않은 거? 예, 6개월입니다. 6개월이 지나지 않은 아니한 건축물 또는 주택의 부속 토지를 말합니다. 자, 이런 세 가지. 첫 번째, 용도지역별 적용 배율을 곱하여 산정한 범위 안의 토지. 두 번째, 법에서 따로 무조건 별도 합산 과세 대상으로 정한 토지. 그리고 세 번째, 철거 멸실된 건축물 또는 주택의 토지로서 6개월이 지나지 아니한 토지를 말합니다. 이 세 가지 경우가 바로 별도 합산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종합합산 과세 대상 토지는 다음 시간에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세법 제17강 시간으로서 1. 재산세로서 4. 토지의 구분, 5. 토지의 상세 구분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